AIDT를 이용한 가장 완벽한 맞춤 수업을 꿈꾸면서도 동시에 학생들의 자유로운 디바이스 사용이 걱정되는 선생님들, 선생님과 학생 모두에게 편리한 기능을 지원해줄 AIDT를 바라지만 또 오히려 복잡한 기능이 두려운 선생님들 주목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학습과 교육에 깊은 애정을 가진 서경석입니다. 우리가 AI 디지털 교과서, 즉 AIDT를 이용해 만들고자 하는 교실은 뭔가요? 학습에 소외되는 학생이 점차 더 줄어들고 선생님의 지도가 더 수월해지는 교실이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두렵기도 합니다. 아무리 기술적으로 좋더라도 학생과 선생님이 더 번거로워지거나 수업이 복잡해지면 안 되죠. 이걸 해결하기 위해 80년 전통의 교과서 전문 출판사 교학사와 AI를 활용한 교육을 이미 10년 동안 실현해온 아이헤이트플라잉버그스가 만났는데요. 10년 동안 AI 디지털 교과서의 부정적 변수를 모두 없애온 가장 앞선 기술력의 AIDT를 소개합니다. 지금부터 학교 현장에서 이 AIDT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실제 학교 선생님께서 직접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불암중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교사 이희주입니다. 지금부터 이 AIDT를 이용해 선생님 입장에서 어떻게 편리하게 수업을 진행하는지, 어떻게 맞춤 수업을 하는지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학교나 교실마다 디지털 기기도 환경도 제각각이라 선생님 스스로 원하는 수업을 만들 수 있을지 걱정이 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 수업 모드라는 기능이 있어서 어느 환경에서든 선생님이 원하는 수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수업 모드에서는 배율 조절이 가능해서 어떤 모니터에든 크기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요. 문제 위에 직접 선생님이 판서도 할 수 있고, 수업 도중에도 참고 자료를 추가해서 학생들한테 즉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세팅을 마쳤으면 수업을 시작해야겠죠. 그런데 수업을 시작하려 할 때 많이 들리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몇 페이지예요? 어디예요? 이때 화면 동기화 기능을 이용하면 수업이 지연되는 일 없이 한 번에 해결됩니다. 선생님이 수업할 화면을 즉시 학생들 화면에 동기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로그인만 해도 눈앞에 수업 페이지가 바로 펼쳐집니다. 당연히 학생들은 이 상태에서 다른 화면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딴짓을 못하겠죠? 이렇게 모든 학생들을 집중시키는 데 성공은 했지만 아직 모든 학생의 학습 속도 자체가 같진 않습니다. 특히 획일화된 수업에서는 느린 학습자를 캐치하기 어렵겠죠. 이젠 학생들 한 명 한 명이 문제를 푸는 즉시 선생님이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 즉각적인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학생이 화면을 보고 있더라도 제대로 참여하고 이해하고 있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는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이 있기 때문인데요. 학생들 수업 참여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편한 일이겠죠.
그리고 기존에는 정해진 교과서대로만 수업을 진행해야 했습니다. 추가 학습이 필요한 경우에 프린트물을 제공해야 하는데 이마저도 수업 전에 미리 뽑아놓지 않으면 갑자기 필요한 경우에는 주기 어려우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젠 수업 도중에도 연관 학습을 즉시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관련 문제가 추가되는 개념이 아닌 학생들이 지금 당장 학습한 바로 그 데이터에 기반해 이해도와 수준을 자동으로 분석한 맞춤형 연관 학습이 제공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 내용 자체에 도움되는 기능들을 볼까요? 먼저 기존의 공학 도구는 기능이 과하게 많기도 하고 사용법이 좀 복잡해서 사용하기에 적절하지 않다고 느끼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또한 대부분의 경우 그래프나 차트를 그리는 데서 그치는 게 대부분이죠. 반면 이 AIDT의 공학 도구는 조작이 직관적이고 쉽습니다. 무엇보다 공학도구 답안 채점까지 가능한데요. 공학도구 사용이 학습 데이터와 연계되는 점은 정말 비교할 수 없는 장점인 것 같아요. 외부 사이트로 이동해서 수업을 하실 때는 링크도 안내해야 하고 모두가 사이트 검색만 하다 본격적으로 시작하려 하면 벌써 수업 시간 몇 분이 지나 있곤 했잖아요. 이젠 외부 사이트도 플랫폼 내에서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플랫폼 외부로 나갈 필요 없이 즉시 활동을 진행할 수 있다 보니 학생의 모든 학습 기록이 데이터로 연계되고 축적됩니다. 기존엔 모든 활동을 하게 되면 선생님이 할 일이 정말 많으셨죠. 조 배정, 조별마다 자료 준비, 책상 옮기기 등. 이제는 클릭 몇 번이면 쉽게 모둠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 설정 한 번으로 모둠별로 다른 과제를 줄 수 있고요. 같은 조 학생들끼리 공동으로 슬라이드 작업도 할 수 있고 기여도와 진행 상황도 선생님께 실시간으로 나타납니다. 사실 손필기를 구현해 놓은 곳은 많아요. 하지만 기존 손필기는 학생이 필기를 통해 문제를 다 풀고 제출해야만 어떤 손필기를 했는지 선생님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반면 이 AIDT에선 학생이 손필기 과정 자체가 실시간으로 선생님 화면에 나타나고 학생들끼리도 서로의 손필기를 볼 수 있어 활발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선생님은 한 학급당 20명 이상의 학생을 관리해야 해요. 그래서 일일이 한 명 한 명의 데이터를 살펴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때 AI 보조교사가 도움을 줍니다. 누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선생님이 주의 깊게 보면 좋을 학생에 대해 알려주는데요. AI 보조교사 코멘트의 도움을 받고 현장 전문가인 선생님은 학생의 눈빛을 보며 현재 상태를 보다 정확히 파악할 수 있죠. 그리고 학생들의 상태를 보여주는 대시보드도 이름 모를 데이터와 출처가 불분명한 숫자들이 가득하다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데요.
여기 보이는 활동 또는 학생 이름만 클릭하면 데이터와 연결된 실제 학습 화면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정확하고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런 도움을 통해 학습적인 부분을 파악하더라도 사실 학생이 공부를 하기 싫어하는 이유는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단순히 학습 외에 다른 요인일 가능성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AI 보조교사는 선생님에게 이런 가능성을 알려주고 놓쳤을 수도 있는 사회 정서적 부분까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수업 참여도와 정답률 데이터가 쌓인다고 해서 학생이 해당 지식을 실제로 습득했는지는 정확히 판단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AI가 학생의 학습 데이터를 분석하여 지식의 습득 여부를 알려주는 지식 태그가 존재하고, 또 학기 전체의 지식 태그들을 모은 학습 맵을 통해 학생의 성장 과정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엔 학생에게 맞는 문제를 찾느라 선생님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어야 했어요. 하지만 이젠 버튼 하나면 개별 맞춤형 문제가 자동으로 발송됩니다. 그렇다고 해도 사실 교육의 주체는 선생님이고 학생들의 수준을 가장 잘 아는 것도 선생님이거든요. 결국 선생님의 세심한 터치 한 번이 학습 효과를 드라마틱하게 바꾸기 때문에 선생님의 즉각적인 판단에 따라 문제를 직접 확인하고 선별하는 것도 가능해야 합니다. 따라서 문제를 미리 보기하고 선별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선생님의 자율성을 높여줍니다. 일반적인 플랫폼은 제공받은 문제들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저작 도구를 쓰자니 사용법도 따로 배워야 할 정도로 복잡합니다. 심지어 콘텐츠 저작 도구를 탑재한 플랫폼 자체가 거의 없기도 하고요. 이 저작 도구는 노션처럼 도화지에 원하는 그림을 그리듯이 굉장히 쉽습니다. 주관식, 빈칸, 그래프, 차트 등 모든 타입의 문제들을 하나의 방식으로 손쉽고 빠르게 제작할 수 있고, 방금 제작한 그 문제를 현재 수업에 즉각적으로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AIDT의 특징 중 가장 대표적인 내용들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실제 학교 선생님께서 수업에 AIDT가 활용되는 과정을 보여주셨는데요. 요약하자면 우리 AIDT가 보유한 장점 중 가장 큰 세 가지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수업 전부터 수업 진행 중뿐만 아니라 수업 후 관리까지 모든 단계를 한 번에 케어할 수 있고요. 두 번째, 10년 이상 실제로 운영해온 현실적인 AI 기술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기술력을 이미 프로토타입 현장 실증을 통해 전국의 수많은 선생님들께서 그 효과성을 이미 경험하셨습니다. 실력도 그리고 경험도 가장 앞서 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있지만 사용하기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기능마다 상세한 사용법을 알려주는 매뉴얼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용법에 대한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이 AIDT를 통해 학생들에겐 가장 도움이 될 맞춤 수업을 선생님 스스로는 편리하고 다채로운 수업을 해보십시오.